안녕하세요. 요한복음 3장 10절에서 21절입니다. 10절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이면서도 이런 일을 이해하지 못하느냐? 율법은 우리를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입니다. 따라서 율법의 정신에 충실한 사람이라면 당연히 율법을 성취하러 오신 예수님을 알아보고 영접해야 했습니다. 요한복음에서 요한은 유대인을 부정적인 의미로, 이스라엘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을 가리키는 긍정적인 의미로 쓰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니고데모를 유대인의 선생이라 하지 않으시고 이스라엘의 선생이라 함으로 니고데모가 찾아와 묻는 태도를 귀하게 여기셨습니다. 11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말한다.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는데 너희는 우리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다. 니고데모와의 대화에서 벌써 세 번째로 아멘 아멘, 진실로 진실로라 말씀하십니다. 두 부류의 사람들이 선명하게 대립됩니다. 하나는 성령의 역사를 깨달은 사람들이고 다른 하나는 확실한 것을 증거하심에도 불구하고 이를 믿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이미 수차례 예수님과 제자들이 새로운 영적 탄생에 대해 말했지만 니고데모와 그가 속한 산헤드린 공회에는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을 지적하십니다. 13, 14절 하늘에서 내려온 사람, 곧 인자 외에는 하늘로 올라간 사람이 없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어 올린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한다. 예수님은 이제 니고데모에게 하늘의 것을 설명해 주십니다. 복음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 위에서 아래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가 와서 십자가에 못 박혀 들림받게 됩니다. 위에서 왔기 때문에 위로 올라갈 수 있는데 마치 모세가 뱀을 들어 올린 것 같이 십자가에 들려 못 박혀야 가능합니다. 놋뱀이 위에 하나님께서 출애굽 세대에게 마련해 주신 구원의 방도였듯이 십자가에 달려 들려 올려지는 그리스도가 위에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종말의 구원 방도입니다. 랍비들은 모세의 놋뱀을 쳐다보는 것이 도대체 왜 구원이 되는지 오랫동안 토론했습니다. 이것은 바로 아래 세상에서 구원의 가능성을 찾을 수 없다는 뜻입니다. 아래 세상의 과학과 철학과 인격적, 종교적 수양으로는 구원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 아래 세상에 사는 인간의 가능성에 절망하고 오로지 눈을 들어 위에 하나님을 바라볼 때 구원이 있다는 뜻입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에게서만 옵니다.
자신의 내재적 자원이나 이 아래 세상의 어떤 가능성 속에서 구원을 찾으려 하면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들려 올려짐은 그가 영광을 받는 사건입니다. 그리스도를 바라봄은 위에 하나님께 의존함인데 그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위로부터 성령을 주시어 이에 힘입어 우리가 다시 나고 영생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16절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을 위에서 아래로 보내셔서 아래 세상에서 위 세상의 영혼과 진리를 나타내게 하시고 또 죽은 자를 살리는 능력을 나타내게 하십니다. 이로써 이 아래 세상에서 위 세상의 구원 가능성이 열렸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실 정도로 이 세상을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바로 예수를 십자가 죽음에 내어줌, 즉 예수가 십자가에 달려 들려짐에서 절정으로 나타납니다. 예수의 십자가에서 죽음은 하나님의 본질이 사랑임을 계시하는 사건입니다. 예수께서는 이렇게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본질을 계시함으로써 예수 자신이 하나님의 본질을 가진 분임을 계시합니다. 17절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그 아들을 통해 세상을 구원하시려는 것이다. 유대인들에게 종말은 구원보다는 심판의 날입니다. 자신들은 이미 구원받은 사람들이고 메시아가 오시면 악인들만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여겼습니다. 하나님의 의도는 심판이 아닙니다. 그러나 심판이 필연적으로 나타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심판해서가 아니고 스스로 심판을 선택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하나님 계시에 대해 인간들의 반응이 극명하게 두 부류로 갈리는 것입니다. 소수는 이 계시를 터득해서 지식과 믿음에 이르러 구원을 받는데 다수는 그것을 거부합니다. 심판은 영적 죽음의 상태를 말합니다. 영적으로 죽은 상태이면서도 이 땅에서는 능력 있는 사람일 수 있고 건강할 수 있습니다. 죽어가고 있는데도 살아있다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니고데모는 이후 7장과 19장에 다시 나옵니다. 7장에서는 산헤드린 공의회에서 예수님에 대해 신중하게 판단하고 사법 절차를 잘 지키라고 이의를 제기하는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19장에서는 아리마대 요셉과 함께 예수님을 장사하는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니고데모는 즉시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그분을 메시아로 구원자로 믿은 사람은 아닙니다.
하지만 영생을 향한 그의 질문은 끝나지 않았고 예수님에 대한 관심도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점점 예수님을 향해 마음을 열었고 결국에는 십자가 형벌을 받은 중죄인의 시신을 거두는 위험한 일에 나설 만큼 예수님 편에 선 사람이 되었습니다. 복음이 계속 역사하기를 소망하며 전해야 하겠습니다.